안녕하세요. 영어교육 컨텐츠 크리에이터 윤상훈이라고 합니다. 저는 현재 인스타그램에서 십만 팔로우 계정인 쌤 영어 연구소를 운영하고 있고요. 그리고 올해 영어 회화책 두 권을 출간하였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한국인도 원어민처럼 영어 회화를 할 수 있습니다. 그 근거는 바로 자신감입니다. 영어 회화를 할 때 자신감이 있으면 원어민처럼 말할 수 있습니다. 제가 미국에서 학교를 다닐 때 한국에서 또 어떤 친구가 전학을 왔었는데요. 그 친구는 항상 너무 자신감이 넘쳤습니다. 그래서 영어를 잘하지 못했지만은 자신감이 넘쳐서 이런저런 말, 아무 말이나 영어를 막 던지다 보니까는 주변에 친구들이 많아지게 되고, 그래서 본인이 결국에는 영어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을 조성했기 때문에 결국에는 영어를 누구보다도 자연스럽게 잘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영어를 이제 원어민처럼 할 수 있는 방법 중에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부분은 자주 말하는 연습을 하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혼자 있는 시간에 영어 대사를 쉐도잉하거나 혼자서 이제 읽기 연습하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영어 말하기를 할 때 제일 중요한 부분은 바로 실수를 인정하고 그 실수를 통해서 성장해 나가는 과정입니다. 영어를 말할 때 많은 학생들이 영어 실수하는 걸 너무 두려워하기 때문에 영어로 제대로 된 한 문장조차 말하지 못하고 끙끙 앓는 경우가 많은데, 제가 봤을 때는 영어를 잘하는 학생들은 대부분 실수를 두려워하지 않고 그 실수를 자꾸 반복하면서 그 시, 실수를 통해서 배우고 엄청난 성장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영어 회화를 잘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보통 같은 경우에는 이제 외국 친구들이랑 영어로 대화하면서 실수를 하면은 외국 친구들은 그 상황에서 굳이 그 실수를 지적을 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영어 성장을 위해서 라면은 외국 친구들에게 내가 만약에 영어를 실수를 하면은 잠시 대화를 멈추고 내가 잘못한 부분에 대해서 좀 알려달라고 하고 그 실수한 것을 바로 그, 자, 그 자리에서 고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영어를 말하다가 분명히 실수를 하게 됩니다. 그럴 때 제일 중요한 것은 본인이 실수한 문장들을 적어놓고 보관해 두었다가 시간이 날 때 꺼내보고 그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 올바른 문장을 직접 입으로 말해보는 게 중요하고요. 그 과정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영어 실력이 조금 더 원어민에 가까워지게 됩니다. 한국에서 영어를 배운 영어 학습자와 원어민들의 영어는 절대 저는 똑같아질 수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그 이유는 첫 번째로 억양입니다. 우선 처음 영어 말하기 시작할 때 모두가 되게 억양에 신경을 많이 쓰는데요. 영어의 억양이 처음에는 어색하게 들리는 게 당연한 거고, 영어의 억양은 시간이 가고 그 다음에 본인이 지속적인 연습을 통해서 개선이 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 한국인 영어 학습자와 원어민 영어 억양의 제일 큰 차이점은 바로 발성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대부분 미국 사람들은 발성이 배 아래에서 올라오는 소리가 나가지고 좀 더 깊은 소리가 나는데, 한국인들은 대부분 이야기할 때 톤이 일정하거나 아니면은 발성 자체가 깊지 않기 때문에 영어를 할 때 아무래도 미국인들처럼 소리가 들리지 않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다른 이유는 이제 여러분들이 잘 모르시겠지만 미국인들은 관용어와 구어를 엄청 많이 사용을 하거든요. 그래서 관용어와 구어 모두 다 일상생활에서 흔히 사용되는 표현이지만은 저희는 솔직히 알고 있는 게 잘 없습니다. 그래서 관용어나 구어들 같은 경우에 직역으로 그냥 있는 그대로 해석을 하게 되면은 무슨 뜻인지 전혀 모르게 되는 상황이 발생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break a leg라는 관용어 표현을 직역을 하면은 다리를 부러뜨리다 라고 밖에 해석이 안 되는데 이 표현의 진짜 뜻은 행운을 빌어라는 뜻입니다. 이런 표현들을 학습하지 않고 모르는 경우에 미국인이 와서 break a leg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엄청나게 당황을 하게 되는 거죠. 이런 관용어와 구어들을 원어민들은 정말 자주 사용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한국 교과서나 학교에서 가르쳐 주지 않아서 한국인들과 원어민들의 영어가 근본적으로 큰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축약형과 줄임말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축약형은 이미 학교에서 배워서 익숙한 겁니다. 여러분들이 다 아는 캔낫의 줄임말은 can't죠. 그래서 그게 바로 축약형인 거고요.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줄임말인데 영어로 티티와이엘 무슨 뜻일까요? 우리가 뭐 외국인 친구랑 문자를 하거나 아니면 texting 하는 경우에 알아볼 수 없는 그런 것들, 이런 축약형이라고 하는데 talk to you later의 줄임말이 바로 티티와이엘입니다. 이런 축약형, 특히 축약형 텍스트 같은 경우에는 미국에서 이제 비공식적으로 엄청나게 많이 사용되는 경향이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카카오 메시지를 보낼 때 줄임말을 엄청 많이 사용하잖아요. 크크, 뭐 하하 이렇게 쓰는데 원어민들도 그런 식으로 축약형의 줄임말을 많이 씁니다. 그래서 뭐 대표적인 표현이 LOL 이런 뜻이 있는데 그걸 알고 보면 laugh out loud, 크게 웃는다 이런 식인데 그걸 다 쓰면 귀찮으니까는 원어민들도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제 메시지 보낼 때 줄여서 얘기하는 것처럼 줄여서 얘기하는 것을 엄청 좋아합니다. 특히 이런 축약형 표현들 같은 경우에는 한국인들이 자주 접할 수 있는 기회가 없기 때문에 원어민 영어와 한국인 영어에 큰 차이가 생기는 것 같습니다. 보통 한국 학생들 같은 경우에 본인 머리에서 이제 본인이 아는 문법적인 지식과 알고 있는 단어들로서 이제 주로 번역을 해서 이제 외국인들과 대화를 많이 하는데요. 그런 과정을 거치면서 이제 원어민들이 이해하지 못하는 문장들이 많이 생기는데 그 중에 이제 제 수강생들 중에 제일 많이 틀리는 표현 중 하나가 바로 너 약속 있어. 영어로 얘기할 때 반사적으로 약속이라고 하면 promise라는 단어를 떠올리고 그래서 약속있어 영어로 얘기할 때는 Do you have a promise? 이렇게 라고 직역을 해서 물어보면 원어민들한테는 그게 엄청 이제 낯선 표현이거든요. 무슨 뜻인지 모를 수도 있고. 그래가지고 오히려 자연스러운 표현 같은 경우에는 Do you have any plans? 이렇게 표현하는 게 훨씬 더 자연스러운데 아, 한국 학생들은 아무래도 머릿속으로 번역을 많이 하다 보니까는 이런 한국식 영어 표현들이 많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이런 문제를 줄일 수 있는 방법들은 미드를 보면서 shadowing을 하면서 자연스러운 영어 문장들을 많이 접하고 학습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제 오랜 기간 동안 영어를 이제 teaching을 하고 이제 많은 상담을 하다 보니까는 영어 회화 잘하는 사람 특징이 뭐가 있냐 이런 질문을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영어 회화 잘하는 사람 특징은 첫 번째로 영어를 습관으로 만듭니다. 그분들은 영어 공부할 때만 하는 게 아니고 남는 이제 여가 시간에도 항상 영어로 듣거나 영어로 말하기 연습을 하시고요. 그래서 제 수강생 중에 한 명은 이제 영어를 이제 습관으로 만드는데 엄청난 노력을 기울였고요. 그 수강생은 매일 아침, 저녁 출퇴근 시간에 영어로 이제 제가 정해준 팟캐스트 같은 거를 한 시간씩 듣고 쉐도잉 연습을 했더니 한 육 개월 정도 지날 때부터 영어를 말할 때 발음이라던가 어, 억양이 훨씬 더 자연스러워졌고, 그 다음에 이제 일 년 정도 지난 후에는 편하게 이제 자연스럽게 영어로 소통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특징은 이제 영어에 대해서 자신감이 있고요. 그리고 의사소통을 하는데 적극적입니다. 그래서 보통 성격이 좀 부끄러움을 많이 타시는 분들은 영어 회화를 할 때도 조금 영어 실력 발전이 조금 느린 편이에요. 왜냐면은 아무래도 낯선 사람과 대화를 두려워하고 실수에 대해서 두려움을 많이 가지고 있다 보니까는 본인의 영어 실력 발전이 좀 더딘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만약에 뭐 본인이 외향적이고 사람들과 대화하는 걸 좋아한다, 말이 많다 이러면은 아무래도 영어 배울 때도 훨씬 유리합니다. 근데 또 내향적이라고 해서 영어를 배우는데 불리한 거는 아니라고 저는 생각하는 게, 내향적인 분들 같은 경우는 차분하게 영화 같은 거를 보시거나 아니면 이제 책 같은 거 영어로 된 원서들 있잖아요. 그걸 읽으면서 영어 문장들을 습득할 수 있기 때문에 그분들도 그렇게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영어를 잘하는 사람들의 특징 마지막은 본인들의 영어가 완벽하지 않다는 사실을 받아들입니다. 솔직히 한국어를 말할 때도 한국어가 완벽하지 않고 문법적으로도 완벽하지 않다는 것을 인지하고 있다고 하면은 영어도 절대 완벽할 수가 없기 때문에 너무 완벽함을 추구한다 보면은 두려워하고 실수도 하기 싫고 영어 자체가 싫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분들은 본인들 영어가 완벽하지 않다는 것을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제가 만난 사람들 중에 해외를 가지 않고도 한국에서 이제 영어 회화를 잘하는 사람들이 나타나기 시작했는데요. 저는 처음에 이제 해외 유학을 갔다 오신 줄 알았는데 물어보니까는 미드, 원래 미드 광이셨어요. 미드를 엄청나게 많이 보셨고 영어로 된 유튜브 채널, 특히 브이로그 같은 걸 많이 보셔가지고 평소에 이제 원어민들이 자연스럽게 얘기하는 그런 표현들을 많이 습득을 하셔가지고 이제 자연스럽게 영어를 배우게 되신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유학을 가지 않고도 한국에서 영어 회화를 충분히 잘할 수 있습니다. 그 방법 중에 하나가 바로 영어로 된 컨텐츠를 자주 접하시면 되거든요. 여러분이 항상 가지고 다니는 스마트폰에 한국어로 된 뭐 영화를 보거나 드라마를 보기보다는 미드나 아니면은 영어로 된 할리우드 드라마를 많이 보시거나 아니면 시간이 될 때 영어로 된 팟캐스트 아니면 영어 전자책을 읽으면서 여러분의 영어 실력을 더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영어 교육 컨텐츠 크리에이터로 활동하고 있는 윤상훈이라고 합니다. 현재 인스타그램에서 십만 팔로워를 보유하고 있는 쌤 영어연구소를 운영 중이며 영어회화 책 두 권을 올해 출간하였습니다. 영어 공부의 가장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는 영어 구문을 외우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은 영어 구문을 외움으로써 어떤 컨텐츠를 외우냐에 따라서 영어 실력이 천차만별로 성장하게 됩니다. 어떤 구문을 외우는 것이 제일 효과적이라고 생각하냐면요, 미드나 영화에서 실제적으로 사람들이 사용하는 구문을 외우는 것이 제일 효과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 영어의 뉘앙스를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미드나 영화는 책이나 뉴스와 달리 살아있는 영어를 사용하기 때문에 영어의 뉘앙스를 쉽게 이해할 수 있고요. 두 번째로는 구문을 외우는 게 좋은 이유는 영어를 재밌게 공부할 수 있습니다. 그냥 책이라던가 문법을 통해서 영어를 공부하다 보면은 너무 지겹게 학습을 하게 되기 때문에 구문을 외우면 쉽고 재밌게 배울 수 있습니다. 구문을 외우는 이유는 바로 여러분 뇌 속에 장기 기억을 할 수 있는 장치를 마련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영어는 배우면은 쉽게 잊어버리게 되는데요. 이런 구문을 외우기를 통해서 여러분 머릿속에 장기적으로 기억에 남는 영어 구문들을 많이 집어넣을 수 있습니다. 특히 미드나 영화에 나오는 구문으로 학습을 해가지고 성과를 본 학생들이 정말 많은데요. 왜냐하면은 실제로 사용하는 표현들이고 정말로 본인들이 필요한 말이기 때문에 본인들이 정말 기억을 했다가 필요할 때 이제 꺼내서 사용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제 학생 중 한 명은 해외로 이제 취업이 돼가지고 이제 바로 나갔어야 되는데 영어에 대한 지식이라던가 아니면 기본이 없었어요. 그래서 단기간에 이제 영어 패턴, 결국엔 구문이죠. 구문들을 정말 많이 외우게 시켰고 그것을 기반으로 해가지고 본인이 이제 문장을 만드는 능력을 키워가지고 큰 효과를 본 적이 있었습니다. 영어 패턴 구문 같은 경우에는 보통 최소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집중적으로 학습을 하면은 빠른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패턴 구문이라고 말씀드리면은 이제 하나의 영어 패턴을 외우는 건데, 예를 들어서 I want라는 패턴을 하나를 외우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그 뒤에다 동사를 붙여가지고 나는 가고 싶다, I want to go, 나는 먹고 싶다, I want to eat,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문장을 이제 자기가 원하는 만큼 생성이 가능해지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해서 많은 문장을 본인이 만들어낼 수 있는 능력을 기를 수 있게 됩니다. 쉽게 구문 암기를 할 수 있는 방법은 아무래도 이제 많이 들어보면서 같이 필사를 하면은 기억하는 데 훨씬 더 도움이 되기 때문에 듣고 그 다음에 같이 동시에 필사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학생들에게 이제 많이 써보고 많이 들어보고 그 다음에 많이 입으로 말하라고 하는데요. 최소 이십 번 정도 이상 한 구문을 써보고 들어보고 또 말하는 연습을 해봐야지만 장기 기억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혼자 이제 구문을 외우거나 반복 학습을 되면 쉽게 지치거나 포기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추천해드리는 방법은 주변에 이제 같이 공부할 수 있는 챌린지 프로그램 같은 걸 참여를 하시면은 아무래도 혼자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다른 동료가 하는 모습을 보면서 쉽게 포기하지 않게 됩니다. 제가 봤을 때는 연상 암기법이라고 해가지고 이 방법은 이제 영어 단어를 암기하는데 아주 효과적이라고 생각되는데요. 뜻과 관련된 이미지를 머릿속에 떠올리게 해서 단어와 연관된 이야기를 만들어 가지고 쉽게 이제 기억을 할 수 있는데, 제가 봤을 때 이 방법의 단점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좀 시간이 오래 걸린다. 그리고 장점은 한번 기억하면은 쉽게 잊혀지지 않는다. 이렇게 장점과 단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영어 구문 외우기는 영어 실력이 어느 정도 있는 학생들에게 추천을 드리고요. 그 말은 즉슨 영어 회화가 기본 이상은 돼야지 이제 효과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영어 실력이 아주 기초인 학생들에게는 영어 구문을 외우기 전에 영어 회화 패턴을 이제 우선 공부를 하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본인의 영어 말하기 실력을 평가하는 방법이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가장 일반적인 방법으로 제가 사용하는 방법은 영어로 말하는 시간을 정해요. 뭐 삼십 초건 일 분이던 간에 이제 제가 주제를 정해주면은 그 주제에 대해서 이제 자유롭게 뭐 삼십 초, 일 분, 이 분 이렇게 얘기할 수 있으면은 이제 본인은 이제 기초 레벨이 아닌 거고 어느 정도 이제 중급 레벨이라고 봅니다. 영어를 할 때 남들보다 암기를 잘하고 이제 못하고 하는 사람들 특징이 있는데요. 제가 봤을 때는 남들보다 이제 암기를 잘하는 사람들의 특징은 우선 영어에 대한 흥미와 열정이 아주 많고, 그 다음에 영어를 매일 이제 자주 접하고 사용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암기를 위해서 꾸준한 반복 학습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외웠던 문장이 또 잊어버릴 수 있기 때문에 그걸 다시 복습을 해가지고 완벽하게 본인의 것으로 만드는 학습 방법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 수강생 중 한 분은 나이가 이제 육십 대이신데 영어를 원래는 이제 문법이라던가 단어 위주로 배워가지고 포기를 했었는데, 이렇게 단순한 영화라던가 실제 사용하는 구문이나 문장을 가지고서는 반복 트레이닝을 계속 암기 학습을 해가지고 보통은 이제 본인이 하고 싶은 말들을 간단하게 듣고 말할 수 있는 단계로 가는데 대략 한 일 년 정도 걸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남들보다 구문 암기가 잘 안 되는 분들의 특징은 남들보다 조금 더 쉽게 포기하는 경향이 있으시고요. 그리고 남들보다 반복 학습에 대해서 크게 중요성을 못 느끼시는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왜냐하면 암기라는 게 한 번 했다고 해서 기억이 나는 게 아닌데 계속 반복을 해줘야 되는데 반복 학습을 하지 않고 나는 그냥 한 번 했는데 기억이 안 난다 이렇게 해서 포기하시면은 결국에는 효과를 못 보게 되는 거죠. 만약에 반복을, 그러니까 의식적으로 반복을 하는 게 너무 힘드신 분들에게는 제가 많이 추천해 드리는 거는, 이거는 이제 영어 학습을 장기전으로 이제 가져가는 거긴 한데, 영어를 습관화, 습관화를 만들어 가지고 하루에 뭐 많은 문장을 하진 않아요. 하루에 한 문장에서 두 문장 정도 외우는 건데, 그거를 매일 습관화 해가지고 매일 하게 되면은 하루에 한 문장만 외워도 일 년에 삼백육십오 개의 문장을 외우게 되는 거고, 이제 만약 두 개 이상 하게 되면은 일 년에 이제 뭐 육백 개, 칠백 개의 문장을 외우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영어 습관화를 하는 것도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구문 암기법 공부를 하면서 절대 하지 말아야 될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무작정 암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본인의 레벨에 맞는 문장이라던가 그 규칙을 이해하고 나서 이제 암기를 시작하는 게 중요하고요. 무작정 영어 패턴의 규칙을 외우기보다는 그 패턴이 나한테 왜 필요한지, 그리고 그 패턴이나 구문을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 이해하고 나서 외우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전에 이제 다양한 문장들을 외우기만 했던 학생이 한 명 찾아왔어요. 근데 그 학생은 이제 구문 선택을 잘못했었죠. 어린 영어책을 그냥 무작정 외우기 시작한 거예요. 근데 거기에 나오는 문장들이 또 우리가 평소에 쓸 수 있는 문장들과 이렇게 겹치는 문장이 많이 없거든요. 그래서 그 친구에게 그 친구 레벨에 맞는 문장들을 선택을 해줬어요. 나는 뭐뭐 할 거다. 그런 식의 패턴 구문을 선택을 해줘서 그걸 외우게 하고 본인이 이제 문장을 만들 수 있는 힘을 길러줬더니 대략 한 육 개월 정도 지나고 나서 본인이 이제 영어로 간단하게 소통하는데 그렇게 문제가 없게 되었죠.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뭐 영어 원서 읽기가 좋다고 믿으셔가지고 무작정 아무 책이나 본인 레벨에 맞지 않는 책을 읽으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여러분이 영어 완전 초보다 이러면은 우선은 영어 패턴을 공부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왜냐면은 물론 영어 듣기 연습은 따로 하셔야 되지만은 영어를 어느 정도 쉽게 간단하게 말을 하고 싶으면은 기본 패턴 같은 거를 외워가지고 본인이 문장 연습을 만드는 게 최고의 학습 방법이라고 생각하고요. 보통 보면 영어 회화 교재 보면은 초보들을 위한 영어 회화 패턴 교재가 정말 많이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다 비슷비슷하기 때문에 그 책을 하나 사가지고 하루에 한 패턴 정도 외워서 여러분들의 문장 만드는 연습을 하면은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본인의 영어 실력이 이제 한 중급 정도 된다고 하면은 저는 이제 이때부터는 영어가 실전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물론 집에서 미드도 보고 영어 책도 읽고 다양한 인풋 활동을 하지만은 결국에 영어를 직접 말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뭐 영어 모임을 나간다던가 나가서 이제 외국인 친구를 사귀어서 직접 영어로 듣고 말하는 그런 환경을 조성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본인의 영어가 만약 이제 어느 정도 실력이 갖춰지고 고급이라고 생각될 때는 이제 그때는 이제 본인의 영어 실력을 유지하는 것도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때는 이제 구문 암기법이라고 하면은 본인이 관심 있는 뉴스 기사라던가 아니면은 뭐 책 같은 걸 읽어보면서 거기서 마음에 들었던 문장들을 발췌해가지고 그것들을 이제 뭐 들어보거나 아니면 써보면서 외워보는 연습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구문 암기법을 이제 공부를 하면서 절대 하지 말아야 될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영어를 이제 너무 문법적으로 접근하는 걸 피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왜냐면은 영어를 문법적으로 머릿속에서 만들려고 하면은 여러 가지 이제 문법 규칙이 너무 복잡하기 때문에 결국에는 말이 나오지 않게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너무 문법 규칙이라던가 단어 이런 거 생각하지 마시고 최대한 그냥 내가 외우고 알고 있던 문장들이 바로 튀어나올 수 있도록 운동하듯이 그냥 여러분들이 말할 수 있는 것을 그냥 내뱉는 연습을 많이 하시면 좋다고 생각합니다. 영어 공부를 하면서 제일 중요한 점은 바로 제가 봤을 때는 긍정적인 마인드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긍정적인 마인드를 유지하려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영어에 대한 동기부여도 계속되고 영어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영어가 아무리 힘들어도 긍정적인 마인드를 유지하세요. 그래서 오늘 다양하게 이제 영어 공부와 학습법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는데요. 영어를 배우고 영어를 말하는 그런 행위 자체가 몇 개월, 몇 년 만에 끝나는 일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어를 배우는 것은 정말 여러분들이 장기적으로 잘 짜여진 플랜을 만들어서 오랫동안 지속적으로 학습하고 그리고 연습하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제 호주에서 대학을 졸업하고 한국에 돌아와서 영어 강사로 오랜 생활을 했고요. 그 이후에는 영어 교육 컨텐츠 크리에이터로 네이버, 인스타그램을 기반으로 활동하고 있고 올해 영어 회화책 두 권을 출간하였습니다.
제가 이제 미국에 이민을 열네 살 때 저희 가족이랑 같이 갔었는데요. 당연히 이민을 가야 되니까는 영어 학원도 다니고 과외도 다니고 여러 가지 방법을 다 사용해 봤어요. 그래서 미국에 딱 도착을 해서 학교를 갔는데 제가 배웠던 게 하나도 소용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전 느꼈죠. 아, 내가 배웠던 영어 회화라던가 아니면 영어 문법, 시험들이 정말 잘못됐었구나 라는 걸 많이 느끼고서는 제가 새롭게 다시 영어 공부 방법을 찾아서 공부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이제 사용했던 영어 공부법 중에 첫 번째는 우선은 제가 집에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았어요. 그래서 거기서 나오는 프렌즈라던가 다른 미드를 많이 혼자서 많이 봤었고요. 두 번째로 사용한 방법은 이제 미국의 이민자들이 엄청 많아가지고 학교마다 이제 외국어를 이제 영어를 외국어로 쓰는 학생들이 모여있는 반이 있어요. 그거를 이에스엘, English as Second Language라고 하는 반이 있는데 그 반에 있는 친구들은 저랑 영어 실력이 비슷하다 보니까는 그 친구들이랑 많이 시간을 보내면서 비슷한 레벨의 영어로 대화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당연히 미국 현지에서 영어를 모국어로 하지 않는 사람들에게 가르쳐주는 프로그램이 훨씬 더 효과적이라고 생각하는데요. 그 이유는 한국에서 배웠던 프로그램, 영어 관련된 교육 프로그램들 모두 다 대부분 암기 위주였고요. 그 다음에 시험 위주였고, 그 다음에 현지에서 쓰는 표현을 배우기보다는 그냥 거기에 맞춰진 커리큘럼을 따라가기 급급한 것 같았습니다. 제가 거기서 깨달은 제일 큰 한국 교육의 문제점은 아무래도 한국 학생들에게 큰 자유를 주지 않는 거를 저, 저는 정말 많이 느꼈거든요. 미국에서 학교를 다니다 보니까는 학생들에게 많은 발언권도 주어지고 학생들이랑 선생님이랑 소통도 가능하고 그 다음에 토론도 할 수 있는 장을 만들어 주는데 한국에서는 그런 종류의 교육을 많이 경험해보지 못했습니다. 아무래도 제가 봤을 때는 언어의 차이도 있다고 봐요. 한국어라는 언어 자체가 존댓말이라는 게 존재하기 때문에 선생님들께서도 학생들이랑 대화나 토론, 자유로운 의견 교환 같은 걸 원하시지 않는 교육 시스템이 존재하는 것 같고요. 그에 비해서 영어로 이야기할 때는 뭐 나이 차이를 떠나서 선생님과 학생 관계에서도 큰 그런 뭐랄까 벽이 느껴지지 않는 그런 언어이기 때문에 조금 더 자연스럽게 소통이 가능한 것 같습니다. 학생의 뭐 창의성과 개성을 발휘할 수 있도록 장려를 해주는 것 같은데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많은 학생들이 실패 또는 도전을 경험할 수 있고 그것을 통해서 학생들이 이제 큰 성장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에 반해서 한국 교육의 문제점이라고 제가 느꼈던 점은 학생들한테 어떤 선택권도 주어지지 않는 것이 제일 큰 문제인 것 같아요. 학생들은 그냥 주어진 과목을 그냥 무조건 들어야 되고 시험을 봐야 되고, 그리고 어떤 배우고 싶은 과목을 딱히 선택해서 그거를 뭐 자기의 그런 개성이라던가 아니면 학문적으로 개발할 수 있는 기회가 미국에 비해서 좀 더 적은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한국어로 교육을 받고 한국어로 학습을 할 때는 좀 더 억압적인 분위기에서 자기 의견을 표현하기 힘든 부분이 있는 것 같고, 그에 비해서 영어는 조금 더 자연스러운 언어인 것 같고, 그래서 많은 학생들이 자기의 의견이라던가 개성 아니면은 자기 창의성을 표현하는데 조금 더 적합한 언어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영어를 배울 때 가장 좋은 것은 창의성인 것 같습니다.
예전에는 이제 이민을 가거나 유학을 가거나 어학연수를 갔어야지만 영어 교육을 받을 수 있었는데요. 요즘에는 인터넷의 발달 그리고 유튜브라던가 여러 가지 강의 사이트들이 생겨나서 한국에서도 충분히 미국식 영어 교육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한국에서 미국식 교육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을 제가 몇 가지를 이야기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우선은 예전에는 미국 본토에 가지 않으면은 뭐 미국 친구를 사귈 수도 없고 영어로 대화할 수가 없었지만은 요즘은 다양한 뭐 소셜 네트워크라던가 아니면 다양한 어플들을 통해서 해외 친구들과 쉽게 영어로 소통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학문적이고 좀 더 지식적인 부분도 탐색을 하고 싶으면은 영어로 된 유튜브 채널이나 영어로 된 강의 채널에서도 얼마든지 정보 획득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있어서 미국식 영어를 습득하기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또 다른 장점은 이제 한국에서도 미국식 영어를 배울 수 있다고 했는데 다양한 그런 미드라던가 영화를 통해서 미국 문화를 이제 간접적으로 접하고 체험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영어 교육을 받으면서 미국 문화를 직간접적으로 체험하면서 이것은 영어 실력 향상뿐만 아니라 미국 문화에 대한 이해도도 높이는 데 큰 기여를 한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뭐 이론상으로는 한국에서 미국식 영어 교육을 받을 수 있는 환경 자체는 조성돼 있지만은 아무래도 미국 본토에 가서 영어를 배우는 거하고 한국에서 미국식 영어를 배우려고 노력하는 것은 정말 그러니까 본인이 어떻게 얼만큼 시간을 들이고 큰 노력을 하냐에 따라서 성패가 갈릴 것 같습니다. 만약에 미국식 영어 교육을 한국에서 받으면서 실패를 하지 않고 싶다고 하면은 미국에서 뭐 제공하는 미국 대학교 수업이라던가 아니면 온라인 강좌 사이트를 등록해서 듣는 것이 제일 효과적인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한국식 영어 교육의 한계를 극복하기 위한 방법은 우선 한국식 영어 교육을 이제 실용적인 영어 교육 위주로 바꿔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한국식 영어 교육은 주로 문법과 어휘 위주의 교육에 이제 치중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한국식 영어를 배우고 나면은 실제 생활에서 커뮤니케이션을 하기 힘든 그런 영어 스킬이라던가 영어 문법 아니면 영어 뭐 단어만 배우기 때문에 실용적인 영어 교육을 이제 여기저기서 배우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일반적으로 의사소통 잘하는 방법이라던가 비즈니스로 영어 소통하는 방법, 이런 종류의 위주로 소통 위주의 과정들을 많이 배웠으면 좋겠습니다. 영어로 소통하는 과정을 가장 자연스럽게 배울 수 있는 방법은 첫 번째로 영어에 대한 그런 이제 인풋이 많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우선 영어를 말하기 전에 오랜 시간 동안 영어 컨텐츠에 노출을 많이 시켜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뭐 본인이 관심 있는 미드를 많이 보고 또 유튜브 영어 채널을 찾아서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어느 정도 인풋이 됐을 때 주변에 있는 영어 모임을 찾아가던가 아니면 외국인 친구를 만들어서 자기가 이제 하고 싶은 말들을 차근차근 연습해 나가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워낙 공부하기 좋은 미드는 인터넷상에서 뭐 프렌즈라던가 아니면 뭐 기본적으로 많이 추천해 주시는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피해야 될 미드를 좀 추천해 드리고 싶어요. 왜냐면은 한국 분들이 영어 공부를 한다고 해가지고 뭐 어려운 뭐 씨에스아이라던가 뭐 과학수사 뭐 이런 것들의 미드를 보고서는 잘 안 들린다, 영어가 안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역으로 생각해보면은 한국어를 배울 때 뭐 메디컬 드라마라던가 아니면 과학수사물을 본다고 하면은 거기에 나온 단어들이나 표현들이 너무 어렵기 때문에 그런 류의 미드들은 영어를 학습하는데 초보자한테 적합하지 않고요. 차라리 제가 생각했을 때는 시트콤이라던가 코미디 종류 뭐 이런 거를 보면서 연습을 하는 것이 훨씬 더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미드는 뭐 고전적으로 프렌즈가 있고요. 그 다음에 최근에 나온 뭐 모던 패밀리, 그 다음에 브루클린 나인나인 등등 좀 더 재밌고 그런 코미디 위주의 미드를 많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제가 이제 방금 추천해드린 모던 패밀리라던가 브루클린 나인나인 같은 종류의 미드들은 정말 아주 미국식 문화라던가 미국식 유머가 고농도로 압축된 그런 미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영어를 언어뿐만 아니라 문화적으로서도 잘 배울 수 있고, 그리고 거기에 나오는 idiom들 같은 표현들을 잘 배울 수 있는 좋은 미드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한국에서 영어를 배우면서 해야 될 것 중에 제일 중요한 거는 영어를 사용할 기회를 본인에게 제공하셔야 됩니다. 영어를 배우면서 제일 좋은 방법은 영어를 직접 사용해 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물론 미드도 보고 단어도 외우고 그 다음에 영화도 보면서 계속 연습을 하지만 결국에는 본인의 영어 실력을 향상시킬 수 있도록 예를 들어서 영어 회화 모임이라던가 아니면은 영어 대화할 수 있는 친구들을 사귀는 것을 저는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외국에 나가지 않고 미국에 가지 않아도 한국에서 미국식 영어 교육을 받을 수도 있고 아니면 다양한 미드라던가 영화를 통해서 영어를 쉽게 배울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영어 학습을 쉽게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